안녕하세요. 드론회사 사람들의 기술의 정용호입니다.
안녕하세요. 드론회사 사람들의 수레 황정태입니다. 오늘은 어떤 컨텐츠를 준비했냐면 좀 구형 조종기와 뭐 시형 조종기 그리고 여러 가지 조종기들을 좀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정말 되게 오래돼 보여요. 좀 보이시죠?
오우.
이렇게 되어 있고 스틱 스프링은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.
네.
감은. 그리고 방금 헬기 조종기라고 하고 뭐 이제 토글키가 두 개밖에 없어요.
네.
<laughs> 그냥 뭐 채널 할당하고 이런 거 자체가 없는 거네요.
네.
조종기. 그래요. 저 요거는 어떤 조종기죠, 해모씨?
팬텀이라고 우측 하단에 써, 써 있는 거 보는데 얘와 별 다를 게 없어요.
아, 팬텀이에요 이게? 약간 드론팡 일 세대 조종기 느낌인데요? 팬텀 원인가요?
디자인만 원일 가능성이 큰 것 같아요.
그러면 팬텀 원? 어, 그 팬텀 저는 드론업계 입문했을 때 팬텀 포가 있었거든요. 원 조종기를 보게 될 줄이야.
원, 네, 이거 육 채널밖에 안 되네요.
요새, 요새는 이제 눌러서 켜는 방식이 많은데 이때만 해도 이렇게 완구용 드론처럼 이렇게 옆으로 제끼는 방식으로 스위치가 되어 있습니다.
네.
이, 이 정도면 거의 역사로 따지면 구석기 시대? 신석기 시대 조금 되지 않을까?
어, 신석기쯤 될 것 같아요.
신석기?
네, 뭐 저희가 챙겨오지 못한 진짜 옛날 것들도 있기 때문에.
예. 네네. 대보 조종기라고 지금 여기 있진 않지만 대보 세븐이었나요? 그 조종기도 많이 판매가 되는데 여기는 없네요. 저기, 저기, 저기 보이나?
어, 예.
저기 날아간다.
<laughs> 편집자가 싫어합니다.
헬기에서 약간 멀티콥터로 넘어오는 시점에 나왔던 조종기? 추측입니다. 뭐 팩트는 아닙니다. 저.
네.
자, 그리고 이제 명품 조종기 나왔네요.
네.
저도 이거 써요. 저도 레이싱 드론 할 때 이거 씁니다.
네.
이 상위 모델로 십육, 십팔 채널이 있고 지금 이거는 지금 십사 채널 조종기네요.
네.
그리고 이때부터 딱 다이얼키가 나왔네요. 이런 틸트 조절되는 지피에스 조절에 용이한 다이얼키 같은, 그리고 이쪽 어, 이게 엘디키, 알디키라고 하는데, 그리고 다른 점이 좀 눈에 띄옵니다.
음.
혹시 눈치채셨나요?
아, 네.
그러니까 조종 스틱의 길이가 이게 순정이거든요 지금.
아.
예전에 이제 이런 조종기들은 서양인의 손에 맞춰서, 서양인들이 손이 크잖아요. 지금 손이 얼마나 하죠? 어, 제가 좀 작은 편인데 손이 크니, 크니까 이 스틱 길이도 길 수밖에 없어요. 다만 이제 일본에서 나온 동양인 회사 쪽에 나온 조종기인데 짧죠 확실히? 스틱 길이가 짧아요. 요런 차이점이 있다. 막 조종기만 봐도 그때 그 시대, 시대상이라든지 그 딱 그 출시된 국가들이 딱 보일 것도 있네요.
네.
예. 그래서 뭐 요, 요런 것들을 이렇게 돌려가지고 옵션이라든지 부가 상품으로 튜닝하시는 분도 계실 계셨고, 그래서 이때부터 에스버스라는 통신 프로토콜이 나왔었고, 이때부터 이 점 사 기가헤르츠, 이 점 사 기가헤르츠 다 이 점 사 기가헤르츠 대역일 거예요 아마도.
음.
이전에는 또 메가, 메가헤르츠 단위도 있었다고 합니다.
메가헤르츠? 네.
통신 속도가 굉장히 느리고, 근데 이 점 사 기가헤르츠로 넘어오면서부터 속도가 획기적으로 빠르게 되었다.
이 점 사 기가헤르츠는 전파가 되게 고주파수의 전파래요. 그래서 전파가 직진선으로 간다고 합니다. 메가헤르츠 대는 이렇게 좀 휘는 방식으로 전파가 간다고 하면 이 기가헤르츠 이상의 전파는 직진성이 강해서 예를 들어서 건물이 뒤에 있으면 조종이 안 돼요.
네.
통신 범위가 되는 거리 안에 있어도 백 미터만 갔는데도 건물이 밖에 있으면 오조작이 일어날 수가 있어요. 신호가 제대로 전달이 안 돼서 이런 차이점이 있다. 대신에 되게 빨라요. 반응 속도라든지. 자, 요 조종기는 약 비슷한데요? 네, 여기 헬스에 써있네요.
저희 거죠?
좀 비슷하긴 한데 이제 차이점이 보이시나요?
요런 패드.
그렇죠, 더스트 커버.
네.
예, 이거 있으면 어떤 장점이 있죠?
먼지가 좀 안 들어갈 것 같아요.
그렇죠.
네.
그리고 이제 방제하실 때도 약이 막 비산되잖아요. 그럼 약이 막 나한테도 오고 막 조종기도 막 묻고 막 누래지고 이래요. 스틱 짐벌에 방-, 약을 들어가는 걸 방지해주는 이런 더스트 커버가 있네요.
네.
가격도 굉장히 저렴합니다. 거의 이 친구의 삼분의 일 가격으로 비슷한 성능을 낼 수 있는 가성비가 있는 십육 채널 조종기고 한글화 지원.
네. 에스티 십이 디.
자, 그리고 이쪽 조종기는 약간 알씨적인 느낌이 나는 조종기라고 한다면 이런 조종기들은 태블릿을 거치할 수 있는 태블릿 거치대가 있어요. 어떤 방식의 차이가 있을까요?
말씀해주신 S버스 말고도 다른 통신을 해서 태블릿 및 기타 액정이 있는 장치를 여기다 장착해가지고 조종할 때 더 많은 정보를 받아들이고 그 정보를 또 활용할 수 있는 편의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.
그렇죠. 예. 정보는 기체 정보라든지 비행 장소의 맵이라든지, 그렇죠.
지도, 어, 카메라, 영상도 이렇게 실시간으로 또 볼 수 있고,
영상 정보, 예. 데이터 링크라고 하죠. 약간 게임 패드 같이 생겼죠.
옛날 피에스피 같은 거.
어, 그리고 이것도 옵션으로 이 스틱 길이를 이- 교환할 수 있게 긴 거, 짧은 거 하나씩 들어있어요.
음.
십 채널 조종기, 십이 채널 조종기입니다.
이 채널 수는 어떻게 아, 아는 거예요?
채널 수는요, 그 조종기 보시면 모델명이 있어요.
네. 네.
이건 T ten 조종기라고 해요. T 십. 그 일반적으로 알파벳 뒤에 붙는 숫자가 조종기의 채널 숫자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리고 이 친구는 지금 저희가 회사에서 밤늦게까지 놀-, 놀았던 적이 있거든요. 근데 이제 픽스호크 씨유에이비 브이 파이브 플러스를 연결해서 핸드폰 어플로 해서 이제 세팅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했던 재밌는 경험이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여기서 나온 게 이제 끝판왕이 있어요. 이게 되게 불편하거든요. 이 핸드폰 같은 거 이렇게 껴서 쓰기가. 그리고 뭐 이제 방지하시는 분들은 내 핸드폰에 막 전화 오면 막 이렇게 받아가시는 분도 계시고, 막 스피커폰으로 하는데 막 여기 농약 다, 다 묻고 막 내 주머니도 농약 묻고, 이 농약이 되게 찐득찐득한 게 많아요.
네.
찐득찐득하면 또 어떻게 되냐? 밥 먹을 때 젓가락에 손 달라붙죠.
아, 저는 손을 씻고 먹을 것 같아요.
예. 아, 그렇죠.
네.
예. 어, 어찌됐든, 예, 어찌됐든, 예.
그리고, 네. 그리고 사실 공기계를 단다고 쳐도 모두가 공기계를 다 그렇게 흔하게 가지고 있진 않잖아요.
그렇죠.
그래서 아마 이 제품이 나온 것 같습니다.
그렇죠. 이 가방이 좀 제가 그 가방을 잘 몰라서 그러는데 어떤 가방처럼 생긴 것 같나요?
네. 검은색, 그 다음에 약간 패브릭 계열 사용한 걸로 봐서 프라다 쪽에 가깝지 않나.
예. 예. 그렇죠.
네.
예, 딱 그 마크만 있으면 프라다.
그렇죠.
예, 세모 마크 같죠?
이게 역삼각형 하나 봐가지고.
예.
네.
예, 안에 보시면 되게 속지도 되게 고급스러워요.
네.
시중에서 일반적으로 구할 수 있는 스펀지로 규격에 맞게 커팅이 다 되어 있고요. 조종기를 사는데 가방을 준다. 예전에는 상상도 할 수 없습니다. 요새 들어서 좀 이렇게 가-, 돼가고 있어.
어.
T ten도 조종기 사면 가방 주고 보이네요.
케이스 쓰기 싫으면은 이렇게 빼가지고 원하는 대로 또 이렇게 용도에 맞게 또 이렇게.
네. 그렇죠. 그리고 이제 방제할 때 옆에서 부사수가 얼굴에 이제 농약 같은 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막으면서 기-, 신호를 줄 수 있는.
어.
예, 그냥 한번 해보실래요? 구독. 보면 이제 삐삐 소리 나는 거는 수신기가 전원이 안 들어있다.
네.
안전장치의 일종이니까 이제 삐삐 소리가 난다고 하-, 하실 때는 수신기의 동작 여부를 확인하시고 바인딩 여부를 체크하시면 됩니다.
네. 구성품 좀 볼까요?
예, 지금 수신기는 픽스호크에 물려있고, 이거, 이거 뭐죠 이거는?
네. 이게 더듬이죠, 더듬이.
더듬이.
조종기도 더듬이가 있듯이.
아, 수신기의 더듬이다.
네.
그러면 더듬이가 기체 밑이나 양 옆으로 이렇게 장착이 되겠네요. 이 더듬이가 약간 그 안테나 보호 고무죠?
네.
정확히 말하면 수신기 안테나 보호 고무입니다.
코에 딱 맞을 것 같아요.
그래요? 한번 해볼까요? 네.
Yes!
코로나라서 마스크 벗으면 안 되니까. 아, 이런 거 왜 하는 거야 근데?
<laughs>
구독. 이런 타입의 조종기들은 대부분 이런 별도의 배터리를 구매를 하실 필요가 없어요. 예전 알씨 조종기들은 배-, 별도로 리포 조종기가 들어있었고 구매를 하셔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배터리 일체형이죠?
네.
그리고 최대 이십 시간 이상 사용할 수 있다. 여기 동봉된 이 C타입 케이블로 충전을 할 수 있습니다.
충전.
예, 이런 방식으로 이렇게 충전을 할 수 있다. 지금 저는 너무 근데 그 고속 충전을 권장하지는 않습니다. 일반적인 차량용 충전기라든지 스마트폰 배터리 충전기로 가능하시고, 가장 좋은 거는 방제하시면서 이제 이동하시는 시간이 있잖아요. 그때 차량 스마트폰 배터리 충전기에 꼽아놓고 운전하시고, 이 아까 말씀드린 송신기 안테나입니다. 아까 약간 직진성을 띈다고 했죠, 전파가. 이 전파가 이 상태로 이렇게 발사되는 게 아니라 면으로 이렇게 발사됩니다. 부채꼴 형태로. 와이파이 아시죠? 와이파이 그 모양처럼. 일반적으로 차량용 드론 같은 경우는 이렇게 눕혀서 많이 쓰세요. 왜냐하면 공중에 높게 뜨니까 송수신 그 면적이 이렇게 넓어지게. 방제 드론 같은 경우는 그냥 이 정도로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. 왜냐하면 너무 높게 안 띄우시고 충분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.
네.
이걸 또 보자면 양쪽 다이얼키 있을 거 다 있어요. 다이얼키는 저희 입체 살포기 같은 거 세팅할 때 굉장히 편하겠네요.
네.
그리고 이제 삼 단 toggle키, 비행 모드라든지 A 포인트, B 포인트 지정할 수 있는 삼 단 키, 그리고 알파벳으로 표현되어 있는 A, B, C, D 키가 있습니다. 뭐 이번에 보니까 픽스호크 세팅할 때도 arming 스위치를 뭐 예를 들어서 B키로 눌러놓고 시동 걸어도 시동이 걸리더라고요. 그리고 A를 눌렀을 때 지금 활성화되어 있으면 나타내는 파란색 불빛이 들어와요.
네.
백라이트가 들어오니까 조금 더 직관적으로 활성화되어 있는지 활성화 안 돼 있는지 확인할 수 있다. 되게 가벼워요. 진짜 가벼운데?
저는 사실 조종기가 가벼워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
왜, 왜 그렇죠?
계속 들고 있는 건데 내가 손으로 잠깐 들었을 때는 오, 묵직한 게 좀 고급지게 느껴질 수도 있고 좀 신뢰도 가고 이럴 수 있는데 사실 핸드폰 생각해보면 답이 나오죠.
그렇지. 네. 그렇죠. 그렇죠. 아, 그러네요.
네.
이런 휴대용 기기, 항상 들고 있어야 되는 기기들은 가벼워야 돼, 일단.
네.
네. 핑크 덤벨보다 훨씬 가벼운 것 같은데요? 운동이 안 되네요. 이게 단점이 있네요. 운동이 안 됩니다.
어, 그리고 뒷면 보다가 본 건데 인증 번호인가 이거?
네, 케이씨 인증번호가 있죠. 케이씨 인증을 받고 정식으로 판매하는 제품입니다. 자, 이제 액정 한번 볼까요?
네.
자, 이렇게 네, 잠금을 해제했고, 딱 보면 벼가 보여요.
아, 네. 벼.
<laughs> 배경 화면이 나와 있고, 일반적으로 크롬 깔려 있고요.
<laughs>
세스, 세스스 관련 앱 어플들은 저희 매뉴얼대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.
저는 그리고 추천드리는 게 저희 헬셀 쇼핑몰 앱을 좀 다운 받으셨으면 좋겠어요. 플레이스토어에 헬셀 검색하셔서 다운 받으시면은 사용하실 때 전화로 일, 일일이 문의 주시는 것보다 제품 지원 들어가셔가지고 여기에 사실 매뉴얼들이 다 나와 있으니까 접근성이 좀 더 쉬워진다.
네. 안에 있는 어플들 보여주시면 이런 식으로 매핑이라든지 플라이 눌러서 세팅도 할 수 있고.
이게 방제 목적 이외에도 개발적으로도 좀 사용할 수 있겠네요.
그렇죠. 예, 카메라가 기본 제공되다 보니까 별도로 캠이 필요 없고, 카메라 화면을 팝업으로 띄워놓고 다른 앱을 실행해서 동시에 조작할 수 있고, 굉장히 기능이 다채로운 조종기인 거죠.
네. 네.
자, 유튜브 어플도 있어요. 유튜브 어플도 딱 열으시면 유튜브 검색 이런 데서 뭐 재미있는 되게 채널들 있잖아요. 드론회사사람들 같은 채널들. 저 이번에 보니까 되게 재밌더라. 이런 구독도 좀 눌러주고, 예, 재밌는 채널들은 구독하시는 걸로.
풀 에이치디까지 되네요.
예, 구독. 오늘 좀 이제 여러 조종기들 많이 봤죠? 조종기엔 흐름도 보이는 것 같아요.
네. 지금까지 있었던 조종기들은 조금 더 채널 조작에 집중이 된 조종기라면 요즘에 나온 조종기들은 네, 데이터를 어떻게 주고받고 그 데이터를 어떻게 활용하고에 대한 것이 조금 더 중점된 조종기들이 잘 나오는 것 같아요.
네, 그 얘기, 그렇지, 그렇지. 정보를 어떻게 오가느냐. 예, 그렇죠. 예,
이제 스마트 농업 또는 이제 자율비행, 기타 개발, 촬영 그런 기체들을 사용하실 때 화면도 있고 조금 더 스마트해진 조종기를 쓰는 게 맞지 않나.
그렇죠. 예, 스마트한 드론의 사 차 혁명의 시대로 갈 수 있는 조종기네요.
네.
아, 그리고 픽스호크에서 저 이번에 써봤잖아요. 세팅이라던가 기타 비행할 때 QGround 아니면 뭐 미션 플래너든 사용해서 네.
그렇죠. 여기 세팅이 다 돼요. 이쪽에서 토미사 노트북에 연결해서 쓴 telemetry랑 거의 기능은 동일한 것 같더라고요. 거의 동일하게 그 세팅할 수 있는 영역이 있더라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
영상 재밌게 보셨으면
구독,
좋아요.
알림 설정.